님들 안녕. 6월 22일 화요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그 따뜻한 사랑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은 서로 도움을 주는 친구. 네, 잠언 27장 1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쇠는 쇠에 갈아야 날카롭게 되듯이 사람은 사람에게 부딪혀야 다듬어진다. 무화과나무를 재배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고 자기 주인을 잘 섬기는 자는 영예를 얻는다. 얼굴이 물이 비치듯 사람의 마음도 다른 사람에게 비친다. 무덤과 죽음이 만족하는 법이 없듯이 사람의 눈도 만족할 줄을 모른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연단하듯 사람은 칭찬을 통해 시험을 받는다. 미련한 사람을 절구에 넣고 공의로 곡식 찢듯 찢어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않는다. 아멘. 자, 모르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도가니, 쇠붙이를 녹이는 그릇이고요. 풀무, 바람을 일으켜서 불을 피우는 기구. 공의, 절구에 든 곡식을 찢는 기구. 오늘은 서로 도움을 주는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가고자 합니다. 님들, 오늘 말씀은 서로 도움을 주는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가고자 합니다. 친구는 우리 뿌띠님들이 생각했을 때 즐겁고 재밌고 추억도 쌓고 이런 존재가 바로 친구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은 이제 친구를 통해서 서로 배워가고 또한 친구를 통해서 내가 더 좋은 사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두 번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더 보겠습니다. 대듯이에 동그라미 표시하고요. 대듯이가 있는 문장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사람의 네모 표시하고요. 사람이 있는 문장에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두 번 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님들 두 번 얘기 다 했네요. 자, 첫 번째, 쇠는 쇠에 갈아야 날카롭게 되듯이 사람은 사람에게 부딪혀야 다듬어진다. 이제 서로 도움을 주는 친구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이제 서로 만나고 서로 배워야 될 것을 배우고 더 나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연단하듯 사람은 칭찬을 통해 시험을 받는다. 세 번 읽기, 쇠는 어떻게 해야 날카롭게 될까요? 사람은 무엇을 통해 시험을 받나요? 세 번 읽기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님들 세 번 읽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쇠는 쇠에 갈아야 날카롭게 되듯이 사람은 사람에게 부딪혀야 다듬어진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연단하듯 사람은 칭찬을 통해 시험을 받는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숙한 사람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성숙되기를 바라세요. 그 과정 속에서 우린 친구들을 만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다듬어 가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선한 길로, 좋은 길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부팀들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다듬어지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사람으로서 겸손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공부나 피아노 연주는 혼자 열심히 해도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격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격은 혼자서 다듬지 못해요. 사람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자라가기 때문이에요. 좋은 친구가 가까이 있으면 나도 그 사람의 좋은 모습에 배우게 돼요. 하나님을 잘 따르는 친구를 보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친구에게 어떤 점을 배우고 싶나요? 친구는 내게서 배울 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좋은 친구가 생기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 주어요. 아멘. 부팀들, 우리는 말씀을 기준 삼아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보지 않으면 우리가 좋은 사람인지 아니면 나쁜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그 기준을요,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다듬어지고 성숙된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푸팀들, 이렇게 큐티를 통해서 우리 푸팀들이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그리고 저 또한 나은 사람이 되기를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좋은 사람 그리고 성숙된 사람으로서 우리고 성장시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청종하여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부티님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티님들 안녕.